밤이다. 오늘은 3월 8일인데요. 그 틀레가 3월 7일이 출과질이었죠. 애들은 잘 출과질 반, 예, 이런 건잘 모르지만은, 겠 출과질이더라고요. 관정근 공개사에서 마치고, 집으로 가는 동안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음, 가르친건 올해는 음, 2069년 진태종 어, 제2대종전이신 대충대종선임 탄신 100주년 되는 해입니다. 어, 내가 닦고 내가 내가 믿고 내가 닦아 내가 되지 않는 말씀을 있으 열심히 검증을 해가지고 소구 소소 소원 이루시고 업장 해탈하고 지혜 증득하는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나무 보문 시현월여 봉신 대자들이 구고구난 관세 관세음보설관 세음보설관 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관세음보관세음보관세음보 관세음보설관세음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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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 관세음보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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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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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관세 관세음보관관세부보관관세부보관관세부보관관세부보관부설관세부보관관세부보관관세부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관 <BO203> <tweet> <있는데> <spikes Fra -zhou> <broom Koll tiếp> 관세부관음보설관심음보살관세음보관세음보관세음보관세음보 <람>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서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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음보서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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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시연보설과6 6 k m 과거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세음보설관세음보설관세음보설관세음보설설관세보 시음 보살, 관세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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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살, 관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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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살, 관음보 관세음보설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 과속방턱이 있습니다. 보살관세음보살 과속 약 400m 앞 실속 50km에서 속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관세음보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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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보살관보살 음보살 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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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보살 <Aubain> 관세, 음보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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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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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관세음보관세음보관세음보관세음보 관세음보 설관세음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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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관세음보 설관 세연보 설관 세음보 설관 세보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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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보 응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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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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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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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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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보살세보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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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설관세음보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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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음관음관음관음 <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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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람>

관세음보 설관, 세음보 설관, 세음보 설관, 세음보 설관, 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음관음 관, 세음보설 관, 세음보설 관, 세음보살 관, 세음부살 관, 세음보살 관, 세음보살 관, 세음부살 관, 세음보살 관, 세음보살 관세음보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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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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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 안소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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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 설관 세음보 설관 세음보살관세음보 설관 세음보 설관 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보관세보관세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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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 세음보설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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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음보설

관세음보설관세음보설관세음보설관세음보설관세음보설관세음보설관세음보설관세음보설관세보 환세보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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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보살관세보살

관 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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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설 관세음보설 관세음보 s 관세음 m b 관세음보 e 관세음보 m 관세음보 n 관세음보 um bos, one say um bos, one say um bos, one say um b o 영산 일상은 부처님 음, 법을 믿는 불자들을 위한 방송입니다. 아, 내일은 3월 8일은 이제 그 창령, 대한불교 천태종 창령 창화사, 거기에 부정규법회 날인데요. 창화사, 지금 그 법사서님이 광은서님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횡성 광계사 주지스님, 이제 김광은서님의 이제 본문이 있는데요. 어, 본문을 이제, 그, 어, 라이브 방송할 수 있으면 라이브 방송하고, 어, 안 되면은, 뭐, 그냥 제가 듣고든지, 아니면 녹하든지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음, 그리고, 어, 지금, 영상회상, 이렇게 지금 제가 좀, 요거 활성화 시키려고 하고 있는데, 예, 예, 시청하시는 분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보시는 분들이 거의 그래도 뭐 왔다 갔다 하시면 그래도 한백명 나오는데 좋아요 부르는, 부르는 사람은 지금 한 사람밖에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아좀 음, 좋아요 이렇게 구독해 주시면 참 좋은데요. 음, 그렇습니다. 하여튼 어, 함께 주셔서 감사하고요. 뭐 어, 지금 대기는 다 잡태이 나왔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어, 야, 있습니다. 자, 식끄러 이제 잠시 자고 내일은 네, 이제 장년 참아 사이에. 에, 참석할 까합니다한분 끝까지 계시네요. <laughs> 어, 감사합니다. 관세 모살 하여튼 지금 저희 진대종은 이제 관음정근 이제 수행법인데, 예. 하여튼 이게 와서 반칙하기 있습니말 관음정근 이렇게 좀, 좀 많이 했으면 싶은데. 예. 또 낮에 또일 운전을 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아 밤새도록 기도하는 것도 노습니다 어 늦게까지 기도하고 나면 그 다음에 운전하는데 잠 졸려가지고 어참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할수 없이 이 운전들을 뭐 많이는 못합니다. 하는 는데 그래도 우선 하루에 한 시간 두 시간 어 가급적 3시간을 하려고 했는데 2시간 1시간 하기도 1시간 최선 산 해야되겠죠. 네. 하여튼 우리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 고요. 어, 정말 꼭그 영상 영상 제가 참여를좀 확장시키려고 그러는데 들으신 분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지금 뭐 그런거 이제까지 오신 분들 많이 있지만 좋아요 누른 사람 한 사람밖에 없네요, 그렇죠? 제가 워낙 잘못 지금 못해서 그런데 함께 주신 시청자님 감사합니다. 승부를 예, 해시오